안녕하세요, 김흑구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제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너무 이상하네요. 먼저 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나이는 서른여덟 살 팔십칠 년생, 오빠이고 싶은 아재고 십일 년째 직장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니는 회사는 칠 년 차네요. 최근 이 년 동안 저에게는 정말 다사다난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털려버린 멘탈과 매일 밤 찾아오는 외로움을 술로 달래기 시작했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픔이 조금씩 잊혀져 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었나 봐요. 나의 내면 속에 있었던 불안한 감정들을 억지로 부여잡고 있었던 거죠. 저의 외로움과 자존감을 나 스스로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기대어 채워나가는 모습을 보고 결심했습니다. 내가 가장 열심히 살았고 성취감을 느꼈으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았던 때로 돌아가겠다고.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겠다고. 그리고 변화하고 발전해 나가는 나의 모습을 남기고 싶었고 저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극아이라서 유튜브에 제 얼굴 까는 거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얼굴 까면서까지 이렇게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거 바뀌고 싶고 아니 바뀌어야 하는 김흑구의 의지라고 생각해 주세요. 내가 변화하고 싶고 공유하고 싶은 여러 가지 주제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쇠질을 한 십오 년 넘게 했거든요. 야매긴 해도 십 년간 매일 하면 전문가가 된다고 하던데 저는 다시 이십 대 초반처럼 미친 듯이 쇠질을 하면서 제 멘탈을 부여잡고 있습니다. 맨날 해왔던 쇠질인데도 마음을 다잡고 하는 거랑 그냥 시간 때우기를 하는 거랑 천지 차이더라고요. 운동, 영양, 휴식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 나태한 제 자신을 스스로 부여잡게 되었고 조금씩 변화해가는 저를 보면서 요즘 제가 다시 살아있음을 느끼고 있어요. 우선 여러분들에게 저의 쇠질 노하우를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해주시고 영상 많이 찾아와 주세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가 지켜야 할 사람들이 있기에.